네이버에요, 슈퍼버스 코인 한번 쳐보면요, 최신 내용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구글에도 일주일간 뉴스 한번 보면요, 단 한 개의 뉴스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슈퍼버스 코인 차트만 살펴볼 거고요. 인터넷 쳐보셔도 뉴스 하나 안 나올 겁니다. 네, 호재나 공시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러면은 호재가 나오기 전 무엇이 선행되느냐? 네, 차트가 선행이 되죠. 자, 본격적으로 차트 내용 한번 살펴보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프로입니다. 자, 레이디움은 뭐 물려있지만 요놈 원래 20%까지 수익 났던 놈이었죠. 하지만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요놈은 물려도 중장기로 가지고 갈 거다. 자, 이유는요, 예전 영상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은 슈퍼버스와 스택스 담아놨습니다. 낮에 밥 먹고 오니까 요 급등 검색기에 요 스택스랑 슈퍼버스 이렇게 좀 포착이 되어 있더라고요. 스택스도 보시면은 1시 4분에 25초에 정확히 포착이 되면서 여러분들 알림이 띠링 하고 가셨을 겁니다. 슈퍼버스도 동일하고요. 자, 조건식은 100개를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자, 보이시나요? 98개 부합, 90개 이상은 적어도 이 조건이 부합을 해야 포착이 되기 때문에, 자, 5% 정도는 여러분들 무난하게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요. 자, 오전에는 제로베이스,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제로베이스는 정말로 단타였었죠. 네, 7%. 자, 요 놈은요 여러분들 지난 영상 한번 봐보세요. 요 놈은 뭐냐면은 제가 투자 부적합 판정을 내려버렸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자, 요번 달 매매 내역 한번 훑어보면요. 자, 100% 성공률은 아니죠. 정확히는 한 개 정도가 손실이다. 제로베이스는 7% 수익 챙겼고, 요 무덴코인 있죠? 네, 무덴코인 네, 54% 챙겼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바쁠 때는 요 5%에 그냥 걸어두고요. 그냥 실시간으로 볼 때는 5% 이상으로 익절을 많이 하는데, 자, 무덴코인은 정말 급등이 한번 나와서 가지고요, 한 200% 폭등했었잖아요. 그죠? 200%까지는 제가 못 먹고, 네, 54%에 185원에 정확히 매도를 했고요. 자, 요런 데서 사실 급등 검색기에서 포착이 될 때 5%도 좋지만 수익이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으면은 좀 더 요렇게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 바쁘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수익 좀 더 챙기시면 될 것 같고, 바쁘신 분들은 5%로 웬만하면은 수익 챙기시면 될 것 같죠. 자, 보시면은 종목 딱 한 개 손실 났죠? 웜홀 요놈 딱 한 개 손실 났어요. 지금은 누적해서 120% 정도 수익 났고, 금액은 1억 좀 넘었네요. 그리고 날짜도 보면요 여러분들, 이 매수 날짜가 있고 매도 날짜가 있잖아요. 제가 길게 끌고 가는 게 없습니다. 뭐 길어봐야 3일이죠. 길어봐야 3일, 보통 뭐 하루 이틀, 뭐 하루에서 3일날 또 안쪽으로는 매수 매도가 전부 끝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만큼요 여러분들, 요 급등 검색기에 포착이 되는 게요, 신뢰도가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계좌에다가 이것저것 사놓고요 급등하길 바라는 게 아니고요, 포착된 놈들 중에서 요런 식으로 급등이 하나씩 뜨는 거예요. 어차피 급등 먹는 거는 여러분들 확률 싸움인 건 아시잖아요. 자, 우리는 확률을 높여서 급등을 잡아야 한다. 자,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요, 이런 화면이 나오실 거거든요. 그럼 요 화면 가장 위에요, 제가 이름이 뭐죠 여러분들? 5%죠? 네, 숫자 5를 정확히 기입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숫자 5를 정확히 기입하셔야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요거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을 확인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요 숫자 5를 정확히 기입을 해주셔야겠고요. 자, 돌아와서 슈퍼버스 뭐 네이버 찾아봐도 구글 찾아봐도 뭐 뉴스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차트만 그냥 간단하게 볼 거고요. 자, 1시간 봉 차트부터 볼게요. 제가 지금 슈퍼버스 산 게 7% 정도 수익 구간이죠. 네, 389원. 자, 여기서 샀고요, 여러분들. 급등 검색기에 자, 요 부분에 포착이 됐죠, 여러분들. 점심시간 끝나고 1시간 봉 차트 보면은 요 390원에 이 매수 매도가 엄청 많아요. 그쵸? 그러니까 급등 검색기에도 여러분들 이 지표도 당연히 들어가지만요, 이 거래량도 들어가겠죠. 그쵸? 거래량이 이상적으로 변화되는 부분이 생긴단 말이죠. 이상하게 거래량이 늘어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사람이 찾을 수 있어요, 솔직히 이 실시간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조건식을 넣어놨을 때 사람보다 여러분들 AI가 실시간으로 찾는데 수천 배가 빠릅니다. 그거는 이렇게 이제 팩트로 증명이 된 거고요. 자, 1시간 봉도 요 일목구름 상단을 돌파하면서 지지선 따위도 상관없다, 필요 없다 하면서 바로 급등을 쏴버렸고요. 거래량도 굉장히 활발하게 들어왔습니다. 1시간 봉 기준으로 요 RSI 구간도 보면은 기울기가 굉장히 이뻐요. 그쵸? 자, RSI 구간 볼 때 기울기가 요렇게 될 때 있죠. 요렇게 될 때. 요렇게 될 때 정말 좀 유심히 보셔야 돼요. 요렇게 RSI가 기울기가 나온다 그러면은 급등의 전조 현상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신뢰도가 굉장히 높고요. 자, 예전 차트도 한번 살펴보면은 보세요. 자, 요때는 기울기가 요렇게 올라갔죠. 그쵸? 그러면서 다 빠져버렸잖아요, 가격이. 근데 이 초급등할 때 차트 한번 보면요, RSI가 요렇게 올라가는 구간이죠. 요렇게 위로 말리는 구간. 위로 말리는 구간일 때 요 눌림목을 주면서 폭등을 일으켜요. 그래서 이 폭등의 전조 증상에서 요런 기울기의 RSI가 자주 등장을 한다. 요 정도 체크를 해두셔야겠고요. 자, 4시간 봉도 보면은 현재는 이 일목구름 하단에 있어요. 그쵸? 그럼 보면은 여기 저항이 일단은 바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럼 요 저항 구간이 450원 정도 되고요. 그런데 지금 굉장히 차트가 좋은 게 요 4시간 봉 기준으로 이 볼린저 밴드 있죠. 볼린저 밴드 중심 2로 이미 위로 많이 쏘아 올렸어요. 그쵸? 그렇게 되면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타고 이 일목구름에 붙어서 가는 게 사실 가장 힘이 좋은 거거든요. 그럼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올라올 때 이렇게 타면서 일목구름 안쪽으로 이렇게 돌파를 해줘야 강하고 건강한 급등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일봉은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뭐 주봉, 뭐 달봉도 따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4시간 봉일 것 같고요. 여기만 좀 다시 정리하자면은, 자, 일목구름 이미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요, 여러분들 이거 음봉으로 이렇게 빠지잖아요. 음봉으로 빠지게 되면은 요거는 조금 최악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요렇게 다시 빌빌 기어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내일은 굉장히 주목하셔야 될 부분, 요 일목구름 있죠? 일목구름 안착을 하면서 올라가느냐. 자, 여기까지 안착이 된다면서 올라간다면은 저는 당연히 홀딩을 할 거고요. 자, 일목구름을 저항선으로 받고 빠진다 그러면은 약익절이라도 그냥 빠져나와야겠죠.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차트 설명만 좀 해드렸고, 오늘 슈퍼버스 걸리면서 제가 7% 수익 중이고요. 여러분들 저 지금 펌핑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이제 알트코인들이 그만큼 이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온다는 거겠고, 자, 슈퍼버스 저도 매수를 하면서 7% 정도 수익 구간이죠. 지금 보면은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펌핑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요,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이 매일매일 나오는 코인들을요 놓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초반에도 좀 설명을 드렸지만요, 이렇게 급등 검색기 이용해가지고 이 신호 포착되자마자 이렇게 이제 알림이 가고 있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포착되는 종목들 중에서 사실 이 30%, 50%, 100% 이런 폭등이 나오는 겁니다. 자, 나는 이렇게 무댕 코인처럼 50% 수익 좀 검색해가지고 매일매일 수익 좀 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설명란이나 이렇게 고정된 댓글이 보이실 겁니다. 자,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요, 이런 화면이 나오실 거거든요. 그럼 요 화면 가장 위에요, 제가 이름이 뭐죠 여러분들? 5%죠? 네, 숫자 5를 정확히 기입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숫자 5를 정확히 기입하셔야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요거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을 확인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요 숫자 5를 정확히 기입을 해주셔야겠고요. 자, 영상은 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프로였습니다.